왜 비공개로 연애했어? <laughs> 예, 그렇게 할 거면 깨박형처럼 시원하게 공개하고 하던.
계속 해봐.
승차가 없는 데란데.
사장 헤이.
이야기는 좀 들었나? 오늘 사장 수잇이랑 예나이미만 사다리를 타는 건데 괜찮나? 다?
근데 이거 사장씨까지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? 이거 혜미 괜찮아?
아,
아 그러니까 지금 예나가 털에 치는 거야, 준수?
물어보는 거지.
아니 요즘 한간에 박예나라는 소문이.
그거 미안한데 다 루머야. 그 앞에 성이 빠졌어. 깨박이 예나야.
저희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게 예미 예나 혜미만 바꿔주세요, 여러분들.
혜미한테 일부러 물어본 건데 괜찮냐고 괜찮다 했잖아.
아 오늘 박사장 마이크 안 하겠네. 아 오늘 입고 탓 하겠네.
아 준수님 괜찮.
나는 괜찮아.
아니 혜미야.
어?
준수 닉 변한 거 봤어?
아니 못 봤어.
저 아이디 인, 이노닉 추입니다.
아,
예?
아니 내 옆에 이노닉 추 누구예요? 이노닉 추 누구죠?
사장이 아니야 저거?
아하, 왜 제 옆으로 들어오셨대?
닉추님.
아니 왜 그러세요 준수 씨?
보고 싶은가 보네.
준수님 여기 팀 하고 싶다고.
당신 옆에 오늘 혜미 씨라고.
아 나쁘다.
오해 오해.
박사장 채팅 나 여기 팀 할래라고 하는데요. 박사장 채팅으로.
헐 그러네.
준수님.
아 예, 오해요.
어 깨박님 서운하시겠다.
깨박이가 아니고 다른 사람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?
아! 아!
<clears throat> 아니 괜찮아요?
분위기 괜찮아요?
준수 씨 왜 왜 이러세요?
<coughs> 아 호흡곤란이.
예?
나를 떠나면 안 돼요.
안 떠날게 준수야.
어?
자 반갑습니다. 이 티어 교전의 신 쪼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삼 티어 황 이노닉스의 제일 호 제자.
하이닉스예요 당신?
네. 어디 뭐예요? 예? 다나와 이노닉스 나희주님의 제가 일 호 제자라고 여러분들.
확인했습니다. 제대로 알게요 그럼.
배율 뺐나요?
세 명 남아요.
이기고 싶으면 주는 거고 지고 싶으면 지지 마세요.
다 줬는데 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럼 패드립 빼고 다 가능.
그거가 가능해야 되는데.
예? 예?
그게 안 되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?
뭐?
싸우고
있나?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. N방향.
핑 좀.
위부터 할게요. 위부터 할게요.
N방향.
이 자리야.
나이스.
교전의 신이에요. 삼 티어 교전의 신.
이 번.
보인다.
기자리.
나이스.
옴 쏠게.
아.
쏠게. 형.
햄이 마실 거 있지.
응, 나 이제 없어. 나이스.
예나다.
나이스.
근데 오빠 예나니 팀 되고 싶어 했잖아.
오해야 오해.
아직 널 좋아해.
아니
아니 아니 아니.
아 오케이 오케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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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 나 어제 소설 봤어. 나 소설 읽은 거야. 소설. 아 미안해. 잠깐만요.
형 이거 in circle 하자. 쳐, 쳐라. 잠깐만 붙었다.
자전거 필. 자전거 필.
끝났어요. 여기 끝났고.
끝, 끝, 끝. 가자 가자.
머리 하나 기절이야.
다 경박이거든? 확킬부터.
자, 마라톤 있다. 같이 트레이드.
아,
Nice!
좋아요.
Good job!
이 팀을 데리고 어떻게 해줘?
좋은데?
교전의 신!
딱 내가 원하는 리스크 없는 배그구나.
뭐라 커버 겹도 나오고 있다.
어디로 갈까요?
밀베 이, 삼 동으로 갈게. 밀베 이, 삼 동.
나, 나 이동.
오빠만 일 동 가는 거야? 일 동
아, 일, 이 동 가자.
아,
일, 이 동. 내가 잘못
어서
일, 이동.
말했어. 내가 잘못 말했어.
아, 아, 아,
내 쪽 온다. 겹 있다.
형 여기 옥상에 하나 내렸어.
내 총 뺏겼어. 이 번.
나, 나 권총이야.
옥상 내렸어?
아, 삼, 사 번.
어, 나 뺄게. 나 권... 아, 씨발, 나 위험하다.
사 번 총 먹었다.
나 뺐어? 오케이. 삼공쌍도 있어. 백업 못 해줌.
아, 야, 아, 야, 삼동 옥상 있다. 아, 나 이, 이동 째줄라다. 아, 나 죽겠다, 이거. 아.
아, 교전의 신이 이런 게 아쉬운데?
이게 내 피드백 들어가자면 옥상 내린 이유가 우리 서로 옥상 백업 하려고 했는데
백업 못한다 말하긴 했는데.
내려갔으면 나 말을 해서 나도 내려가는 건데. 아.
아, 그래?
준수야, 근데 이건 너가 저 옥상 각을 배제하고 쏘는 거는.
아니, 나는 진짜 억울한 게 여러분들 칠판이 나와야 되는데. 진짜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진짜 일, 이, 삼 동 내린 이유가 뭐야 여러분들? 왜? 왜 내려야 돼요 여러분들? 내가 여기서 하나 묻자 여러분들한테. 이게 일 동, 이 동, 삼 동이야. 일, 이 동만 가는 이유가 뭐야? 서로 백업을 위해 하는 거잖아. 그냥 내려갈 거면 그냥 일 층 가지 일 층. 어?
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.
도다.
사자 오빠 미안해. 다음엔 내려간다 말해줄게.
아, 아니야 디제이는
괜찮아, 혜미야.
내려간,
괜찮아 혜미야.
야, 이 씨년아.
아니, 아니.
너는 뭔데?
아,
너 뭐 혜미 남자친구라도 돼? 뭔데 너? 아니 괜찮다고 한 건.
아, 아니 너 오늘 마음 먹었지? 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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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괜찮다. 아니, 괜... 레토나 가져올게요.
얘도 쫓겨. 나 똑같 다 갈렸어.
나도 똑같 다 갈렸다.
차소리?
사소리 위에 보고 먹으려는 것 같다.
차소리. 차소리 내지 마봐. 차소리 내지 마봐.
어, 어, 네, 온다 온다 온다. 나 엄폐 끼고 있을게. 차, 차.
하이드.
내 쪽 온다. 둘, 셋 해줘.
온다.
맞아, 맞아, 맞아. 차디 이거 해줘야 돼 바로. 삼 번.
아, 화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라스트 하나.
와봐, 다 땡겨봐.
어디야? 차디?
차디, 차디, 아유, 차디, 아유, 펌프 됐다.
차디, 차디, 차디. 아, 어, 아, 아, 펌프다. 씨발. 빨리지 마.
뭐 깔래?
야, 차디
아,
뭐
진짜 개피야.
아.
깔래? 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 이런 거만 까봐.
피 감는다.
아 이게, 아 이게
아,
아니 하필 펌프네.
이길 수 있는 그거였는데 삼 대 일이라.
아, 몸 쏠리지 말걸 진짜. <laughs> 나 진짜.
근데 이거 나도 근데 몸 쏠리긴 했어. 아,
앞에 펌프인 게 변수긴 했는데 펌프여도 삼 대 일은 따주긴 했어야 되는데.
어, 빠, 그러니까 제
빨려서 그래, 빨려서. 그냥 진짜 빨려서 그래.
아예 빨렸네.
그...
하나 내려갔어, 그리고.
계단 봐.
야, 내 쪽, 내 쪽 가져야 돼 펌프. 아
하나 더.
아,
우리 빨리 해달란 콜 말고 살릴 수 있어 없어 그 콜만 하자. 빨리 해줘 콜에 우리가 다 몸이 쏠려가지고 다 뒤진다니까. 우리
근데 내 입장에선 그건 빨리 하긴 했어야 되는데, 왜냐면 삼 대 일이고 걔 펌프인 걸 몰랐고 그리고 바로 앞에 확kill 찍힐 거리라.
형 하나 잃고 사 킬 들어오면 그래도 일 점 이득인데 자기가 뭐 해줘라는 콜보다는 이거 천천히 해 좀 약간 살릴 수 있어 없어.
아 그럼
준수말 괜찮은데?
우리가 티어도 낮은데 갑자기 무리한 각오로 하면은 안 될 것 같긴 해.
일단 끝나고 남아 스터디 좀 하게 방금 페이고는.
똑같은 실수를 반복 안 하면 되는 거야.
사운드.
꼬리 길어.
한테랑 쪼여봐 바로 앞에.
둘기절이야.
나이스. 라스트.
야, 왼쪽.
끝났어. 끝났어.
그렇지.
깔끔하다 우리.
이거는 탈게. 오른쪽 둘 타봐. 어어.
네.
오른쪽 둘.
음, 음 계속 해봐.
파케미. 아, 야, 왼쪽 왼쪽 왼쪽.
잡아줘 잡아줘 잡아줘.
안돼. 내 뒤 나 개피야. 나 못해줘.
주소 해줘.
주소 바깥에 뒤 담벼락 뒤.
알갈.
해줘. 라이드 넘길게 형.
나 개피라. 아, 나
내가 할게.
나이스. 뭐 두 마리.
음.
깔끔한데.
빠개미.
계속 해봐.
네?
그만해 이제.
호연 형이 시작했어. 맞잖아 이거.
조용 클랜 또 안 만들어? 예솔러브인가? 그 뭐였지? 그 클랜 하나 있지 않았어?
말 못할 거야?
아니 말 못할 건 아니고.
응.
너는 말 못할 거였어.
아니.
왜 비공개로 연애했어?
아.
예, 그렇게 할 거면 깨박형처럼 시원하게 공개하고 하든가.
계속 해봐.
승차가 없는 데란데.
어, 천천히 해봐.
갈게.
이거 투척 좀 되고.
얘도 못 간다? 아니
오른쪽으로 들어와야 돼 이제.
보급티 기절이야.
기절이야?
기절이야.
왼쪽 귀 바사 바사.
끝인데 끝인데.
블루 좀 가.
블루 좀 다 깎게.
야 까. 다 까.
안, 어, 안전하게.
있는 거 다 깎게.
깔 수 있는 거 다 까봐.
블루 좀 두 이중섭
나도 갈게.
끝났다.
나이스.
핑 싸운다 진짜.
보인다 핑. 하나 기절이야. 열어놨다.
안 남았어 이러면.
붙는다 사운드.
아 옆, 옆에?
둘 기절이야.
라스트 하나인가?
왼쪽으로 왼쪽으로 와. 왼쪽으로 가자. 사운드 듣자.
얘나는 마이너스 십 킬레기 때마다 마이너스인데?
근데 예나 언니랑 팀하고 싶어 했잖아.
음! 음!
내리세요.
왜? 야 뒤에 레 레토나 뒤에 레토나 판자 쪽.
레토나. 빌리 잡았어?
야 레토나 기절.
왜 잡았어?
둘 기절. 라스트야.
나이스.
뭐야 얘들.
나 이 킬레기 멤버 너무 좋은데 다음에도 혹시 가능할까?
아니 나한테 물어볼 게 아니야.
크루를 마, 만들자 그러면. 시그 선생님은 별이씨 어때?
아니 나는
했는데 왜?
왜?
아 가만히 있어.
왜?
아니는
왜? 아니 또 크루 대전 해야지.
아니, 아니, 아니 쪼이 씨가 이렇게 말해가지고. 삼 번 나무 붙었어.
어,
풀 스쿼드 있는데 이런?
걔 기절이야.
야 거기서 거기서 잡아 우리 팀.
아, 아. 얘네 어차피 다 들어와야 돼.
아니다 아니다 뒤에 다시 다시 다시.
다시
뒤에 있네 필.
그거 기절이야.
존나 안 죽네 씨발.
어, 떡
팔각정각 조심해.
술탄 까는 중.
나이스. 아닌가?
아싸 아니야 기절이야.
아니야 아니야.
아, 아 확인했다.
봐줘.
뒤에서도 올 거야. 앞으로 밀어야 되거든. 앞으로 넘겨줄게 내가.
보인다,
기다려봐. 뒷각 생각.
핑 좀 핑.
기절이야, 핑 기절이야. 이 번.
나이스. 이름 나 왔던 길 한번 볼게.
바퀴 깼어 뒤.
야 포탑 있는 거 같아.
오른쪽에.
아닌가? 위다.
오른쪽 기절이야, 오른쪽 기절이야.
아,
오른쪽 하나 더, 하나 더.
왼쪽 봐줘야 될 듯. 나 그럼 뒤? 너네 거기 해봐. 내 뒷각
오른쪽. 라스트 하나.
끝났어, 끝났어.
붙는 거 봐줄게.
이거 사 대 사 대 사니까 왼쪽부터 하자. 준수 거기 있어. 어 천천히 해 그냥 다 살, 살려.
야 오른쪽 올라온다. 오른쪽 올라온다.
두 기절, 두 기절.
아 오른쪽 확인.
브레이크 걸어놨어 아래는.
아 나 이거 나 나 기절이다. 이거 포탑 있어. 못 오지마, 오지마. 아.
어, 와.
야,
아, 잠깐만. 어, 존나 잘 쏘.
아, 내 거 사 번, 사 번.
혼자야.
뭐해?
아.
얘 이거 왼쪽으로 빠져서 하자 했잖아.
아 내가 그러니까 오른쪽 라인 준 게 아니라 얘네가 감길래 내가 그 연막 플레이 하면서 했는데 미리
그걸 줘야 됐다고 거기를 내가 주기로 했잖아 우리가.
아 나는 아무리 봐도 그 능선 지키고 싶었는데.
안돼 안돼 그거 못 지켰어. 못 지, 절대 못 지켜.
나 이 능선을 빼는 게 말이 안 되는데. 애초에 이원이었으면은 애들 왜 이대로 있었는데 이거를 여기를 주고 이렇게 왼쪽 아래로 내려간다고?
차 엄폐부터 생각할게. 아.
레토나 아 이거 방탄차.
양념 끝, 양념 끝.
와우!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차 있어. 내릴게. 왼쪽으로 내려오네.
머리 안 되게.
대기절.
기절이고 오른쪽. 이제 집에 이 대 일 대 뭐야 이거?
야 왼쪽, 야 사운드 왼쪽에서 나왔네. 삼 번?
야 이거
삼 번 담배라.
야 필이야 삼 번.
끝났어, 끝났어.
얘네 네 명이야. 존나
네 명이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단차까지.
나 단차로 붙여서 천천히 할게. 이건 천천히 하자.
아.
집으로 둘 들어간대. 수류탄을 할게.
야, 차 들어온다. 오른쪽에서.
기절이야, 그 기절이야.
새끼절. 나 피 닦아야 돼.
넘어와 이제. 왼쪽으로 넘어와.
못 넘어가. 넘어갈 사람만 넘어가.
끝났어.
다 끝났어.
서클 봐. 서클 괜찮다. 우리 준수라인 쓸 거야. 깨박이 형이랑. 이번 하게.
이번 개피야?
야 양용이 세웠다. 여기 삼 번? 내렸다 삼 번. 위에 온다.
아니 안 할 거야.
야 이거 못 지키겠다 위에. 야 위에 위에 새 돈다 양용이네.
아, 할게.
파란빛 기절이야.
이거 작아야 하나.
양용이 세 명.
야 왼쪽 왔다.
내 앞에 사운드 하나.
우리 앞에 하나 눕혀줄 수 있을 듯.
아, 얘 개피인데.
이 대 이, 이 대 이.
얘 죽.
이 대 일.
아, 얘 개피인데.
이 대 이, 이 대 일.
얘 죽.
핀 일 대 일이야.
일 대 일이야.
아, 까비.
많이 중간에 많이 무너질 뻔했지만 멘탈 잡고 끝까지 한 게.
아니 근데 쪼이 형, 나 대하나 통화하는 사람이랑 피드백을 할게. 일단 다시 들어와봐.
나도 근데 그거 씨발 삼 대 일 이해가 안 간다. 펌프 아직도.
그냥 깨박이 형 그거라니까. 팀을 빨리게 한다니까 브리핑으로.
내가 빨리 나 그 사장이 어 펌프다 천천히 하라는 브리핑을 했어 내가 분명.
네가 눕는 게 이해가 안 가 이 미야.
아야 밖으로 내가, 내가 전화할게.
여기서부터 보면 돼요?
네네.
내지 와봐. 차를 내지 와봐.
어, 내 쪽 왔다. 온다 온다 온다. 나 엄폐 끼고 있을게 차.
하이드.
내 쪽 온다. 둘, 셋, 해줘. 맞아, 맞아, 맞아. 차디 이거 해줘야 돼 바로. 삼 번.
아,
라스트 하나. 라스트 하나.
어디야?
와봐.
차디, 차디, 차디. 어, 아, 펌프다.
차디. 아,
씨발. 빨리지 마.
깔래?
어, 어.
깔래? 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 이런 거만 까봐.
피 감는다.
아니 이렇게 해서 빨렸거든요, 프로님.
어, 이게...
저희가 이러고 다 죽었습니다. 올다이를 쳤어요.
이게 뭐예요?
아니 형 확킬도 안 찍혔던데 이거.
봐주세요.
그러면 투척 각오에 우리한테 콜할 수 있었네.
판사님이 판단하기 전에 피처링을 넣지 마세요.
근데 형이 빨리 해달라 해서 애들이 급해진 것 맞는데 그 세 명이 완전 각계격파 당하는데? 차 세우라 해서 세운 거, 세우고 이제 박으니까 싸웠는데 좀 따로 싸워가지고 세이, 이렇게 세이브 된 것 같은데.
에라이 X 같은 새끼들을 봤나. 이런 새끼들은 말이 안 통해.
아니 쪼이 형, 나 이 라인을 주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요.
어,
우리 좋은 자리에서 왼쪽을 내려갈 필요가 없다니까요.
애초에 오른쪽 애들을 우리가 쉽게 잡을 수 있으면 그게 맞는데 오른쪽 애들이 그렇게 쉽게 안 놓을 애들이라서 그래.
그러니까 바로 여기서. 너네랑은 서디가 안 돼. 어차피 야 이 새끼들아 봐봐.
나 치킨 먹으려면 이 라인 빼는 게 말이 안 돼. 이 라인을 빼라고.
들끼리 뭐 이게 맞니 저게 맞니 해봤자 너네는 보는 눈이나 아예 감이 전혀 없는 친구들이라.
감 있는 새끼 교전 태이고 능선 교전 보겠습니다.
그만 보고
보세요.
고생하셨어 고생하셨어.
감사합니다. 팔십만 원 소희림.
역시 합이 좋네요 거기는.
많이 맞춰봤나봐 호흡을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